드라이버 샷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무릎, 특히 하체에 고정되는 방법과 그리고 척추의 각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측면으로 보실 때 셋업을 취한 상태에서 숙여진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어느 정도 안정된 그 감각을 느껴야만 하체도 전체가 다 안정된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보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무릎이 굉장히 견고해 보이고 하체도 탄탄해 보이고 또 숙여진 각도에서 백스윙을 할 때 어깨 회전을 가져가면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측면에서 보게 되면 무릎의 각도를 지킨 상태에서 숙인 각도를 그대로 이런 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각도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의외로 많이 계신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골프 연습장에서도 그런 부분을 쉽게 발견할 수도 있지만 연습장에서는 일관된 자세, 잘못된 자세이긴 하지만 일관성을 가지고 치다 보면 샷의 구질이나 정확성도 어느 정도는 높아지게 되는데요. 실제로 코스에 나가서 칠 때는 많은 환경 변화에 의해서 또 심리적인 리듬, 템포 이런 부분들이 다 변하면서 몸의 균형 감각이 쉽게 깨져버리는 그 모습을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부터 이런 각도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측면에서 제가 스윙하는 모습 한번 보시죠. 저는 백스윙을 할 때 무릎의 각도가 너무 지나치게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발가락과 발등이 만나는 지점, 이 부분 이상으로 될 수 있으면 나가려고 하지 않도록 합니다. 하체의 무릎의 숙임, 굽힘 정도는 이것을 기준으로, 이 샤프트가 세워진 기준으로 될 수 있으면 나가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 나가는 순간에 꼬리뼈의 각도가 무릎이 앞으로 나감으로 인해서 세워지고 상체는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체를 굳건하게 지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너무 기마 자세, 말 타는 자세를 너무 꼿꼿하게 타려고 하시면 허리의 척추 각도가 일자가 돼서 결국에는 스윙의 궤도가 플랫해지고 정확한 스윙과 힘있는 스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드레스 하실 때 무릎을 편 상태에서 힙, 꼬리뼈, 특히 꼬리뼈 부분을 뒤로 완전히 빼신 다음에 팔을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마지막으로 무릎을 구부릴 때 척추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을 전체적으로 같이 숙여 주십시오.
무릎을 숙인 상태에서 자칫 잘못하면 다시 원상태로 일직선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가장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스윙하는 내내 백스윙을 할 때 상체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려면, 숙여진 각을 유지하려면 오른쪽 무릎과 다리 안쪽 부분의 긴장을 가지고 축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깨 회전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 앞쪽까지 오는데, 중요한 것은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숙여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낮아진다라는 거는 누누이 제가 강조를 했었던 거고요. 거울을 보고 연습 스윙을 하실 때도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숙인 상태에서 제가 볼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연습 스윙을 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가 낮아집니다. 오른쪽 어깨는 상대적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그런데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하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셋업 자세를 잘 취하시고 나서 거울을 보면서 백스윙을 하면 어깨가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 자신이 분명히 어깨 위치, 회전된 위치만 확인할 수 있다 뿐이지 숙여진 각을 확인할 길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척추의 각도를 확인을 하실 때는 측면으로 보십시오. 셋업을 하시고 나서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볼을 향해서 일단은 보시고 백스윙 톱에 올라갔을 때 측면에 있는 거울을 한번 보시면 내 어깨의 각도가 숙여졌는지 안 숙여졌는지를 쉽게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가지 연습 방법, 포인트를 잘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체크를 하시면서 실제 코스에 나가실 때, 연습 스윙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 무릎 각도와 척추 각도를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샷을 한다라는 거를 집중해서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저는 스윙하는 내내 무릎 각도와 척추 각도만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한 연습 많이 하십시오.